오늘 같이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 죄인입니까? 요한복음 9장 35절로 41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장애인 협회 같은 데서는 이제 맹인, 소경 이런 단어보다는 시각장애인 이렇게 좀 써주기를 바라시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성경에 맹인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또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이나 고난의 계단을 우리가 올라갈 때는 참 힘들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좀 하늘을 향하여 혹은 하나님께 불평불만 하듯이 왜 하필 나입니까? 이게 영어로 얘기하면 더 쉬워요. Why me? 왜 하필 나입니까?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일화 잘 아시잖아요. 사고로 인해서 아내와 자녀를 잃은 이해할 수 없는 그 고난을 맞았습니다. 그가 대통령이 되고 백악관에 두 커트의 그림이 있는데요. 그 그림의 첫 번째 커트가 바로 Why me? 왜 나입니까? 이고요. 두 번째 커트가 뭐냐면 마치 하나님이 하늘에서 들려주시는 음성과 같은 이야기인데 그게 바로 Why not? 너는 왜 안 되냐? 그러니까 내가 Why me? 왜 하필이면 접니까? 라고 물을 때 Why not? 왜 너는 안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그냥 아무나 이유 없이 막 괴롭힐 수 있다, 폭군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누구에게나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은 예외 없이 온다. 고난의 대표적인 상징이 욥 아닙니까? 욥은 하나님 앞에 더없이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욥기 1장 1절을 보니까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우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도 고난이 찾아오는데 친구가 찾아오잖아요. 그 친구들이 고난당하는 욥을 향하여서 했던 대화의 내용의 핵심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런 뜻입니다. 너가 이렇게 비참한 모습이 된 것은 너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너 죄 때문에 고생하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친구의 해석이 맞습니까? 우리도 종종 어려움 당하거나 문제 생긴 사람들 보면 늘 그 이유를 찾아요. 그리고 그럴만하다라는 결론이 내려져야지 마음이 편해요. 그러나 욥의 친구들의 생각은 완전히 틀린 생각이죠. 이 고난과 죄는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욥의 친구들은 욥의 상황을 모르면서 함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고난을 죄로 연결하는 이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해석이 안 되면 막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쉬운 결론을 찾아갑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죄 지으면 벌 받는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율법적이고 인과응보적인 방식의 사고를 복음적 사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인과응보를 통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 삼지 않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부산물은 될 수 있어도 복음의 목표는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 수준에 이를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 인과응보적 사고를 뛰어넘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으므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율법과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만족시켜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 동일한 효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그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욥기 42장 7절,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진노하셨다는 겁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오늘 본문 역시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 이 맹인을 향한 제자들, 그리고 그 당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의 시선을 오늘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또 무리들이 마침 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 주변을 지나가게 됐어요. 그때 제자들이 저 사람 참 불쌍하다, 참 돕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고 희한한 질문 하나를 합니다. 요한복음 9장 2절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벌써 이 고난이 죄다. 분명히 이유가 있다. 모든 불행이나 고난을 그저 죄로 대입하는 방식의 사고, 이것은 사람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과 다를 바 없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사고 안에는 지금 고난은 죄다라는 의식을 갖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은근히 나는 두 눈을 볼 수 있으므로 죄가 없다라는 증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서 다들 맹인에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너 뭔 죄가 있어서 그렇게 태어난 거야? 아니면 니네 부모가 잘못했겠지. 부모가 아니면 너희 친척 중에 누가 문제가 있겠고, 부모의 문제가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라도 뭐가 문제가 있겠지. 문제가 없는데 너가 어떻게 나면서부터 소경이 돼? 계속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 인생 내내. 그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나는 처음부터 잘못된 존재야. 나 같은 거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 나 같은 건 죽었어야 돼. 지금도 여러분 중에 혹시 나 같은 존재는 잘못된 존재라고 여기며 살아가시는 분이 계세요? 빨리 돌이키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잘못된 존재라고 여기고 자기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수치심이 있거든요. 그 수치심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사시냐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돼, 이런 강박이 옵니다. 그 강박은 높은 수준의 기대를 갖게 해요. 반드시 이것을 이루어야지 사람들이 나를 깔보지 못할 거야. 이 높은 수준의 기대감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2차적인 수치심의 피해를 봅니다. 이게 악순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작은 실수나 잘못이나 실패, 약점 이런 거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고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너 왜 이렇게 잘못했어? 넌 살가치도 없어. 너 같은 거는 바보야, 병신이야, 쓰레기야, 정신병자야. 관계가 다 무너져 버려요. 당연히 하나님과의 관계도 단절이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이 수치심으로 태어나지도 말아야 되는 존재였다라는, 나는 처음부터 잘못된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이 맹인에게, 그리고 오늘 혹시라도 이 자리에 그 수치심을 지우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이 말하는, 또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는 그 시선과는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9장 3절이에요. 누구의 죄입니까? 라고 물으신 그 제자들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넌 잘못된 존재가 아니야. 넌 문제 많은 존재가 아니야. 오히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 원한다는 뜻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종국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사람들이다. 우리 인생이 다 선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 이게 헬라어로는 아가토스라는 단어인데 이 의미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전제되어 있거든요. 하나님이 선하시다, 나에게 선하시다는 의미는 나에 대한 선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미국 교회 보면요, 주문처럼 자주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God is good, 하나님 선하십니다. 그럼 상대방이 all the time, 항상. 그리고 또 반대편 사람이 all the time, 그러면 반대편 사람이 God is good. 우리 인생은 좋은 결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요 근래죠, 넷플릭스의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대략의 이야기를 드리면 이 드라마에 보면 아주 신비한 존재가 있어요. 근데 신비한 존재가 가끔 사람한테 나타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지옥에 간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소위 지옥 고지입니다. 지옥 간다라는 것을 고지, 알려주는 것이죠. 지옥 고지를 받았다라는 것이 알려지는 그 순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 도대체 무슨 엄청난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지옥 고지를 받았을까? 그러면서 주변에 인터넷을 가지고 그 지옥고지 받은 사람에 대한 신상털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지옥고지 받은 사람뿐만이 아니고 그 주변의 가족과 자녀들에게까지 차가운 시선을 보내죠. 더 나아가서 화살촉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이 단체는 그 지옥고지 받은 사람만 쫓아다니면서 폭력을 가하고요, 심지어는 사람을 죽입니다. 이 화살촉의 괴롭힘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지옥고지 받은 사람들이 이제 주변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혼자 조용한 곳에 가서 죽어요. 왜? 자기가 지옥고지를 받은 걸 알면 친척이나 자녀나 아내나 남편이 화살촉에게 해코지 당하고 사회에서 격리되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그 화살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욥의 친구들, 제자들, 그리고 고난을 죄로 연결하는 수많은 유대의 문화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화살촉과 다름이 없다. 오늘 본문에 화살촉과 같은 사람 한 부류가 더 등장하는데 그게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나면서 눈을 못 봐서 힘들어한 맹인이 예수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됐어요. 그럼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축하해줘야죠.
너무 잘 됐다. 너 인생 이제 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그래요? 너 왜 안식일에 눈 떴냐고, 너 죄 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눈을 못 뜰 때는 너 눈을 못 뜨는 거 보니까 죄가 많다고 그러더니 눈을 뜨고 나니까 이제 눈 떴다고 죄인이래요. 뿐만 아니고 그 당사자만 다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의 부모에게까지 찾아가서 왜 눈 떴냐고 다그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원래 장님이 맞냐고, 가짜로 너 못 보는 척 하다가 이제 눈 뜬 거 아니야? 계속 다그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화살촉과 같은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눈을 뜬 이 맹인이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9장 30절 새 번역으로 볼게요. 그가 눈을 뜬 그 맹인이 그들에게, 바리새인에게 대답합니다. 그분이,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도 여러분은 그분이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니 참 이상한 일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창조주가 아니고서는 이런 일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뜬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못 알아보다니 너무 이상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요한복음 9장 전체의 결론이 예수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나옵니다. 요한복음 9장 39절 41절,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눈이 먼 사람들이라면 도리어 죄가 없었을 것이다. 왜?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뭐예요? 눈먼 자를 눈을 띄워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눈이 멀어야만 눈이 떠져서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가 지금 본다고 말하니 너희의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누가 죄인입니까? 눈을 못 보는 맹인이 죄인입니까? 고난당하는 욥이 죄인입니까? 하나님은 욥을 정죄하는 친구들이 죄인이고 눈 못 보는 그 맹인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 바리새인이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눈을 뜨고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하면 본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의역을 하면 나는 다 안다. 너 왜 그렇게 되는지 나 알아. 이게 교만이거든요. 본다 하는 자, 안다 하는 자, 나는 모든 상황을 다 해석하고 분석하고 똘똘하다 하는 자, 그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세요. 시편 147편 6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서 엎드려뜨리신다. 이 악인이 앞에 겸손한의 대조라면 어떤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어떻게 정의합니까? 악하다 정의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을 바라볼 때 내가 잘못된 인생이다라는 부정적 자의식을 버려야 됩니다. 그 수치심에서 자유케 되시는 은혜가 좀 있길 바래요. 하나님 선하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두 번째는 뭡니까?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을 화살촉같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 할 수 없어요. 늘 겸손하게 또 낮아짐으로 자아를 죽임으로 교만의 장애물을 걷어내고 그 뒤에 서 계신 예수에 집중하고 예수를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